I'm not really sure what happened just now. It's all a blur from when you walked in, walked out. I'm used to being on the ready, but you got, you got me unsteady. Driving home, going in circles with questions. Something about you's got me pulled new directions. I'm not used to second guessing, but you got, you got me unsteady. And now I can't stop thinking about you. Trying to sleep, but no pillow will do. I'm running my mind over time.
음!
I stay wide as the moon.
내일은 주말이라서 카페에 놀러 갈 거예요. 오랜만에 고데기. 맛있어.
크림이
이거는 그냥 마시래?
어 그냥 마시는 게 좋다.
어, 그것도 흘릴 것 같은데?
맛있어?
대박이야.
진짜?
진짜 맛있어. 진짜 크림을 마시는 느낌인데? 어머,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성형이 또 워낙 크림 좋아하니까.
미친 것 같아.
이것도 크림, 이거는 아니 이 요 크림을 좀 맛볼래?
이거는 무슨 맛인데?
완전 꾸덕한 완전 꾸덕한 크림인데?
너무 맛있는데? 빵 찍어 먹는데 크로와상 같은데?
빵도 사올까?
혹시 냅킨이나 물티슈 가져다 드릴까요?
어, 아, 걔, 어, 냅킨이요?
네.
오빠 한 시간 기다렸어. 빵 만들어 왔어? 또 선생님 수다 떨었지? 아, 지금 우와. 이거를 이렇게 찍어 먹으면 맛있대.
그래?
어. 내가 블로그에서 봤어. 우와. 장난 아니다. 먼저 먹어볼래?
아니야, 아니야. 성형 먹, 먹어. 음.
아, 진짜?
이거에, 아우, 예, 너무 멋있어가지고 저도 물어보는 거라고.
어, 너무 가깝다. 민망하다.
되고 다 일일이 분해해서 청소해야 된대. 여기 안 들려?
응, 응. 아니, 난 안 괜찮은데?
응, 괜찮아?
응. 진짜 음료같이. 오, 너무 맛있어. 얼음 녹으니까. 일단 뭐 이런 남은 거나 먹어야지. 어때?
어, 근데 크림이 워낙 꾸덕해가지고 에스프레소
되게 잘했다.
그만 먹어 이제. 너무 많이 먹었어.
아니야. 그거는 커피가 아니라잖아.
아니야.
크림이라는데?
여긴 내가 정했어. 알지?
응. 어떻게 찾았지? 원래 내가 찾은 곳이 다 쩔었는데. 오늘 선망했네.
<clears throat>
축하해. 안 먹어. 이게 키가 왜 이래?
아, 이걸로 이렇게. 여기 봐야지.
아, 뭐야? 내가 그러는 게 아니네. 아, 웃기지 말라고.
아, 나봐, 나봐, 나봐.
어, 났다.
여러분, 저는 집에 와가지고 어, 저녁 먹으려고 야채 곱창을 시켰어요. 어, 아까 이거 샀잖아요. 너무 궁금해서 지금 발라보려고요. 영롱해. 이게 궁금해가지고. 헉! 어때요? 음, 이것도 예쁘다. 저는 약간 반짝거리는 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매트한 것보다는. 오기 전까지 편집하고 있으려고요. 맛있겠다. 쌈.
진짜 시켰던 대로 시킨 거야?
어, 맞아. 이 부추가 진짜 맛있는데. 사이다. 이번엔 볶음밥도 시켜봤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이제 볶음밥을 좋아하더라고.
와, 맛있을 것 같다. 어, 볶음밥은 맛있지. 볶음밥이 진리.
아,
러브캐쳐 봐볼까?
아, 그-
어. 조금 조그맣게 들을까?
어, 삼 화까지밖에 안 했네.
어. 아, 맛있어?
응.
음. 음.
맛있어?
음. 안 매운데?
응. 아, 쌈 싸 먹어봐도 돼?
그럼! 왜 안 돼? 쌈이 그렇게 많은데? 누가 보면 진짜 못 먹게 한 줄 알겠어. 누가 보면 내가 못된 여자인 줄 알겠다. 반대인데 반대.
그치. 원래 한두 개는 먹여, 먹게 해주잖아.
오.
안녕하세요.
이 세상은 아직 너희들 사랑해.
처음 며칠 동안은 신나게들 떠들어대겠지. 그 며칠이 무서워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포기해야 돼.
진짜 맛있겠다. 두부. 맛있는 게 너무 많아. 뭐 먹지? 이게 와! 손질을 안 해주신 거구나.
어, 깜빡하고 그 실장님이 안 했대.
아. 오, 냄새가!
대박이지.
근데 그 게장밥 같은 건 안 해주네? 그지? 원래 거기서만 해주는 건가 보다.
음,
음! 우와, 맛있다.
너무 맛있다.
맛있지? 잘 먹겠습니다. 이제 잘 먹을게.
음,
대박 맛있다. 아니야.
맛있어?
응.
이거 내가 다 손질.
와.
맛있어?
응. 동생아, 빨리 다리 먹어봐.
음, 조개인 건가? 또 가리비야? 우리 그 오징어 거기서 이건 굴인가?
응, 어, 안에 있는 거.
굴 줄까? 음! 먹으라니까.
먹고 있어. 아주. 까먹은 것 같아.
음! 아니야. 우와, 이거 뭐야? 내장?
응. 잘 발라서. 입 조심해.
응. 와, 미쳤는데? 아, 이게 아니야, 먹어. 나 먹었잖아, 아까.
아, 나 먹고 있어.
아니, 나 새우 먹었어.
나 아까도 먹었어. 나도 먹어.
아, 먹어가 뭐야? <laughs> 안 먹었잖아.
나 먹었어. 음.
왜? 맛있어? 그맛 나?
참기름도 넣었구나.
응.
고소하고 되게 맛있어.
음.
간이 딱 좋아.
알겠네. 김치 줄까? 호떡이? 네?
와, 대박이야.
대박이야? 아니야, 아니야. 나 이거 밥 먹어. 음. 음.
맛있지?
음.
맛있어?
음. 가져가도 돼. 계속 가져가. 음.
와. 아.
아, 배부른데.
음!
면이네.
어우.
성형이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
그럼 이제 나만 먹을게. 잘 지켜봐.
어, 어.
어, 뭐야? 왜? 왜 먹어? 아니야, 나 먹는 거 봐.
아니, 먹여주려고, 먹여주려고.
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먹을게.
아이, 그래도 성형이 먹여줘야지.
먼저 먹어.
알았어.
너무 맛있어?
응.
난 진짜 끝. 어, 됐다 배불러. 과일 먹어야 되나.